음, 와, 그래. 내가 이거 좀 길어가지고 조금만 보다 말았는데. 학생들 이름의 한국어 뜻? 캐릭터들 이름 한국어 뜻? 이미지랑 맞춰가지고 어떤가? 나기사, 물가, 해변. 물가라는 뜻이다. 미카, 아름다운 아이. 세이야, 아, 성야, 아, 혹은 별. 티파티 애들은 그냥 딱 맞춰가지고 이름이 확실하게 나와 있고. <laughs> 아씨, 히우미. 나 여기까지 봤는데. <laughs> 히우미. 히, 후, 미, 일, 이, 삼. <laughs> 아, 나 진짜. 일, 이, 삼 이거 보고. 나 여기까지 봤거든. <laughs> 이 맞잖아. 후츠, 미츠. 예. 이름적인 의미로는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아이라는데, 음. 일, 이, 삼. 내가 키타 이쿠요를 봤을 때의 충격 정도였다. 왔다 갔다. 자, 하나코. 꽃의 아이. 한국 이름으로 치면은 화연, 화진 정도의 이름. 야, 화자라 해. <laughs> 춘자, 화자. 왜 말 못해? 왜 이쁜 이름으로 바꿔줘? 코하루, 작은 봄. 아, 코하루. 봄의 아이. 아즈사. 개오동나무라는 뜻. 여자의 이름으로 많이 쓰임. 아즈사라는 이름이 좀 있죠. 이런 이유도 있는데 또 그냥 제가 알기로는 물론 진짜인지는 모르겠는데 아이돌 마스터 나오는 이름들 있잖아요. 아이돌 마스터 본가에 있는 이름들이 좀 들어와 있다. 하루카, 아즈사, 마코토, 아츠코. 음, 그래서 나는 음, 이 이름들은 그쪽에서 가져왔나? 아, 이오리. 어, 이오리도 있고. 레이사, 아름다운, 고운. 어, 이름 되게 그냥 이쁘네. 흔한 이름일지도. 흔한 이름이라고 하기엔 너무 많이 들어있음. <laughs> 흔한 이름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많이 들어있음. 음, 스즈미, 더위를 식히는 혹은 경치를 즐기다.
우이, 뛰어난 아이 혹은 친절한 아이. 코제키는 오래된 관문. 음. 친절? <laughs> 생각해보니까. 음. 아이고 시미코야. 시미의 뜻이 자국 혹은 얼룩이라는 뜻이 있다. 음. 엔도 둥근 집, 둥근 영역이란 뜻이 있다. 얼룩이. <laughs> 얼룩이라 그러니까 좀 그런데. 카즈사, 풍족한 잎, 많은 잎. 음... 풍족한 잎. 요시미. 요시! 아! <laughs> 설마 요시랑 미가 우리가 이제 보다 할 때 미에루 할 때 그 미야. <laughs> 좋은 일을 기대하다. 음, 바라다. 아이리, 사랑. 아, 사랑의 이치. 아이랑 리랑 붙었네. 아이리의 아이가 그거네. 나츠, 여름. 성은 유토리는 여유를 뜻하는데. 음. 그리고 한국어 유도리가 유토리의 잔재다. 아. 미네, 봉우리, <laughs> 솟아있는 곳. 어, 성인 아오보리가 푸른 숲, 뭐 울창한 숲이다. 합치면 푸른 숲 안에 있는 봉우리, 푸른 숲의 봉우리. 음, 이해가 된다. 세리나, 주로 여자아이에게 많이 쓰이는 이름이다. 어, 아까 위에 아즈사랑 비슷하네요. 마을 혹은 여울이라는 뜻이 있다. 스미는 독수리 취 볼견, 독수리의 시선으로. 음. 하나의 아사가오는 나팔꽃을 의미. 하나에는 그냥 자체가 그냥 꽃이야? <laughs> 하나의 김성근. 하나에라고 하면은 그거부터 나와야 된다고. 츠루기. 아, 이건 그냥 그 츠루기가 맞네요. 검. 켄자키도 검 끝을 뜻한다. 어, 그냥 무력 담당이라는 걸 이름으로 만들어 놨네요. 검 끝과 검. 성 이름이 다 그거네. 음.
하스미, 연꽃을 보다. 하네카와의 하네는 날개. 연꽃을 보다. 연꽃을 보다? 하스미? 그래. <laughs> 그런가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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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스미. 어, 나는 도저히 뭐가 연, 연관이 안 된다. 이치카. 하나의 꽃. 꽃 한 송이다. 이치카. 나카마사를 읽으, 어, 읽으면 중정. 중정? <laughs> 쉣. 음. 어, 마시로. 마시로. 시로, 순백, 새하얀. 그거라는 거구만. 사쿠라코. 사진을 왜 이런 걸 따왔어? 내가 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 말 좀 해야겠다. 씨, 계속. 사쿠라코, 벚꽃의 아이, 벚꽃. 참고로 사쿠라코의 성씨는 우타즈미는 바로 읽으면 가주다. 근데 음, 노래하는 사람이다. 말이 사랑받는? 그런가? 어떻게 그건가? 오치루라는 게 있으니까 그거는 맞긴 한데. 음. 히나타. 양지야? <laughs> 히나타라는 이름은 되게 많이 보는 것 같은데 이게 하면은 히나타 나오네요. 음, 양지. 요게 트리니티 애들 이름이었고, 게헨나, 마코토, 진실. 마코토가 아까 잠깐 얘기했던 얘도 아이마스 쪽 이름. 이오리도 여기 나오겠네. 이부키, 숨결. 탄가는 붉은 꽃 또는 미인을 빗대어 하는 표현이라고 하네요. 탄가 이부키. 이로하, 첫걸음. 나츠메는 대추나무를 뜻한다.
사츠키. <laughs> 음력 오월. <laughs> 아니 사, 사, 츠키는 월인데 사가 뭐야? 사자 일단 음력 오월이라고 번역은 돼 있는데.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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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사 츠키인데 사가 뭐지? 치아키. 천 개의 빛, 수없이 많은 빛. 어, <laughs> 사츠키상. 어, 맞아. 야, 그거 아니야 혹시? 사츠키 한자로는 그냥 오월. 음, 오케이. 아루. 이거 뭘까요? 있다. 아, 그 아루가 맞아? 리쿠아치마의 의미가 있다. 육팔. 마. 음. 무츠키. <laughs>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사츠키, 무츠키 이런 이름들이 좀 있는 거야? <laughs> 음력 일월. 음력 일월이면 정월 할 수 있지? 카요코. 일본에서 사용되는 흔한 여성 이름이다. 카요코라는 이름은 좀 많이 쓰나 보네요. 해석하면 아름다운 시대의 아이. 오니가타. 오니카타. 귀신 형태. 하루카. 아드키. 저 멀리. 하루카나에서 따온 듯하다. 어, 나도 아마미 하루카가 생각이 난다. 히나. 태양. 밝고 따뜻한 희나인가 보네. 그래서 다정한도 되나? 소라사키는 하늘과 험준을 뜻한다. 음, 다 합치면 하늘 더하기 태양이 되기 때문에 태양신으로도. <laughs> 아코씨는 뭔데요? <laughs> 자녀! <laughs> 둘째 딸. 어, 음, 그래, 그래, 그래. 어, 저쪽 풍기 쪽에서 일 위는 어, 히나고 이 위는 아코다.
친녀가 아니라고?
아마우, 하늘, 비.
소라사키랑 연관이 있는 것 같이 지은 것 같다. 음. 헤일로 모양을 봤을 때 얘는 달이고 쟤는 해 같다. 뭐 등등. 이오리! 사무라이들이 사용하던 유사 관직명에서 유래했다. 어감이 좋아서 많이 쓴다고 한다. 내가 처음 알게 된 이오리는 야가미 이오리. 그 다음에 아이마소 이오리. 이오리가 굉장히 많아요. 지금도 찾아보면 굉장히 많은 이오리가 많을걸? 음, 종류가 그냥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치나츠, 치나츠, 천개의 여름. 일본에서 인기가 많은 이름 중 하나람. 음, 그래, 뭐 이런 이름 받은 것 같아. 뭐 천개의 바다 이런 이름 본 것 같아. 하루나, 봄나물. <laughs> 뭔가 대충 넘어가는 느낌인데? 어? 아카리, 밝은 빛. 아카루이. 음, 와니부치가 와니가 상어 혹은 악어를 뜻한다. 대식가 설정이랑 관련이 있는 것 같다. 자, 그 다음 이즈미, 물이 솟는 샘. 준 <laughs> 뭐? 그 준자가 준수하다 할 때, 아, 아니야? 순수야? 아, 준수가 아니야. 오, 놀래라. <laughs> 준코. 어, 순자야. 오이 쉣. 후카. 바람에 흩날리는 꽃. 아이 키우는 맑음, 깨끗함, 사랑하다로 직역 가능하다. 대충 착하다. <laughs> 주리. 밝고 활기찬 아이. 우시마키는 읽으면 우목, 젖소 목장. 상당히 노리고 만들었네요. 네. <laughs> 그렇대요. 카스미, 봄 안개를 뜻한다. 키누가와는 일본의 유명한 온천 관광지인 키누가와에서 나온 것 같다. 매구, 은혜. 음? 매구가 은혜야? 그 메구미라는 이름이 그러면은 매구에다가 미를 붙였나? 음, 시모쿠라는 거는 아래쪽 창고.
세나, 인연, 세츠나였나? 인연이? 그, 그거에서 따왔단 소린가? 단어 중에 인연 단어가 키, 아, 그건 키즈나구나. 세츠나는 뭐였지? 찰나? 키라라. 키라키라에서 온 것 같다. 음. 에리. 카. 진달래과에 속한 에리카 속에서 따온 듯하다. 꽃말은 보통은 고독, 색에 따라 존경, 보호, 행운 등도 한다. <laughs> 유리초노세이야, 이 실장의 세계에서 우린 같이 출시하는 꿈을 꿨는데 어째서 너만? 아니 근데 왜 한, 한양대는 왜 한양대예요? 나 이거 이거 좀 궁금한데. 한양대는 왜 한양대 에리카예요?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가 있어요? 어... 어, 아까 나왔던 거 추가로 더 올려주셨네. 블루아카이브 애들 이름 한국어 뜻 밀레니엄. 얘네는 뭘까? 한번 볼까? 유카, 친절한, 자상한. 노아, 주로 사랑스러운 아이, 유래로 따지자면 휴식, 위안이라 아마 후자에 가깝다. 음. 리오, 외래어인데 주로 여자아이에게 많이 사용되는 이름. 아! 갑자기 생각난 건데 리오 성우분이 어... 귀멸의 칼날 극장판에서 코유키 캐릭터 역을 맡으셨고, 추가적으로 보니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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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명조 다음 버전에 나올 윤호 맡으셨더라고요. 그리고 아우구스타 배우, 아우구스타가 굉장히 여기저기 많이 나오시더라. 켈시대? 어, 어 레후의 레드후드, 니케 레드후드, 명방 켈시. 그러니까 되게 뭐 많이 하시는 분이더라고. 뭐 애니메이션도 엄청 많이 다작이고. 그거랑 또 하나 그냥 일본 카르티시아는 페이트 오 차 라이더입니다. 메두사. <laughs> 씨, 난, 나 오늘 좀 궁금해가지고 조금 찾아봤는데 <laughs> 뭐 좀 웃기더라. <laughs> 내가 아는 라이더네. 참 웃겼지. 코유키, 음, 눈송이, 작은 눈, 작고 귀여운 아이. 모모이 미도리, 모모는 복숭아라는 뜻, 분홍색이라는 의미도 있다. 음, 미도리가 녹색, 음, 색깔 이름이고. 유즈, 과일, 유자라는 뜻으로 여자아이 이름으로 많이 쓰인다. 아리스, 영어 이름 앨리스의 일본식 발음. 본래 영어의 뜻은 고귀하다. 음, 그게 아리스다. K. 어, 저건 잘못 읽은 거고. 히마리, 히마와리가 어 그래, 히마와리가 해바라기죠. 굿센 혹은 해바라기에서 나왔을 수도 있다. 아케보시는 명성인데 샛별이나 금성을 뜻한다. 한국어로 치면 이샛별. 음, 그냥 무난하게 이쁜 이름이네. 에이미, 영어 이름 에이미에서 유래했고 일본에서도 비슷한 의미, 아름다움, 영구, 귀함. 치히로. 오, 뭐야, 헤아릴 수 없는 깊이. 그래서 해킹을 잘하나. 마키, 주로 여자아이에게 많이 쓰이는 이름이다. 코누리, 작은, 그리고 칠하는. 음, 캐릭터성이 이름 안에 들어가 있네요. 음. 자, 코타마, 메아리를 의미한다. 오토세는 소리치는 여울이다. 엄마. <laughs> 음, 그냥 캐릭터성이 다 들어가 있네요. 소리 관련해서. 하레, 맑음. 아, 그 하레야? 하레와 구 할 때? 네루. 아, 그 네루야? 내 때루 할 때? 자다, 잘래. <laughs> 토키, 시간, 때, 시기. 음. 토키와 토마레! 사와르도! <laughs> 다 그거 생각하네. 아스나, 내일, 내일로 등의 뜻이 있지만 일본의 식물 아스나로에서 따온 여성 인명의 뜻도 있다. 이 식물에서 따오는 여성 이름들이 좀 많네요. 계속 보면서 느끼는 건데. 카린, 모과라는 뜻도 있는데 속어로 태양이라는 뜻도 있다. 그 다음 아카네, 선명한 붉은색. 아카, 네. 음, 그렇게 하는 건가?
그 다음 우타. <laughs> 아니 근데 우타는 대놓고 우타가 들려있어가지고 우타. 그래서 그냥 얘 노래 부를 때 되게 이질감 없었는데 아 드디어 부르는구나. 엔카 좀 치시는 분. 히비키. 아 제가 아까도 보면서 잠깐 얘기했죠. 아이돌 마스터. 얘도 아이돌 마스터예요. 그래서 그런 얘기하는 거야. 아니 우연히 들어있기에는 아이돌 마스터 열세 명 중에 지금 여섯 명인가 일곱 명이 있어. 많이 있어 되게. 그래서 이거 아마 다 의도해서 들어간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함. 코토리. 코토리도 사실 <laughs> 아이돌 마스터 본가의 사무원 오토나세 아니 아니 그 뭐지? 하여튼 예, 있습니다. 예. 오토나시 코토리였나? 치히로? 치히로도 아이마스라고? 치히로가 나는 이제 본가만 얘기하는 거라 가지고 다른 쪽은 내가 이름을 몰라. 중사님, 스미레는 제비꽃이다. 오, 성실과 겸손이라는 꽃말이다. 뭐 맞네? 아, 신대 사무원이야? 레이, 아름다움. 그래? 아비도스. <laughs> 아비도스 이제 몇 명 없다. 호시노, 별이 있는 들판. 타카나시, 작은 새가 노닐다. 음. 타카가 매를 음. 아, 매가 없다. 매가 없다. 작은 새가 노닐다로 해석된다. 음. 그렇게도 해석을 한다. 뭐 대충 그런 의미다. 대충 봤을 때 매가 없고 별이 있는 들판. 노노미, 여자아이들 이름에 많이 쓴다. 이자요이가 특이하다. 음력 십육 일을 의미하는데 달이 저물기 시작하는 날이라 몰락을 의미하기도 한다. 음, 대충 이제 해석을 쭉 들어가면 이럴 수도 있다. 시로코. 음, 지중해 남부 및 북아메리카를 걸쳐 부는 모래열풍 시로코. 스나 오카미까지 합쳐서 모래 늑대, 모래 열풍. 세리카. 여자아이 이름으로 많이 쓴다. 쿠로미는 검은 자태를 뜻한다. 아야네. 아름다운 소리. 오쿠소라. 깊은 하늘.
유매, 꿈이라는 뜻. 푸치나시는 입이 없다. <laughs> 엄. 말 못하는 꿈. 그래요. 이번엔 백기야행. 니야. 그래. 그 맞냐? 니아니야. 희죽희죽. 아마치는 천지. 카호. 돛처럼 퍼져나가는 향기. 순조롭게 나아간다는 의미. 치세. 아이누, 어이? 아이누어로 집을 의미한다. 와라쿠는 화목함, 즐거움. 시즈코. <laughs> 그래, 이게 좀 웃기지. 조용한 아이. 성시 카와와는 카와와 와를 합쳤는데 한자로 읽으면 하와, 음, 화합, 음, 악센세. 피나, 이탈리아의 피오나를 일본식, 일본어식으로 표현했다. 새하얀, 순백, 아사히, 음, 아사히나, 아사히는 아침해. 우미카, 바다꽃, 음, 성신 사토하마는 마을 해변. 바다 쪽 뭐가 연관이 좀 있네. 미모리, 세계의 숲. 주로 성시나 여성, 아 이건 또 자주 쓰이나 봐요. 미즈하, 미즈하도 많이 쓰이는 거 아닌가? 물 위에 잎, 물에 비친 나뭇잎 등. 츠바키, 동백꽃. 카에데, 단풍나무. 어, 이거 진짜 보면서 느끼는 게 약간 그 식물 쪽에서 유래된 이름이라 그래야 되나? 맞네요, 되게. 이즈나, 일본의 요괴 중 하나인 대롱여우를 쿠다 키츠네라 부르는데 여기서 쿠다를 가져온 것 같다. 이즈나는 쇠족제비를 뜻한다. 일본 고대에서는 쇠족제비나 여우 요괴를 동일시했다. 음... 그래서 서브컬처판에 여우 캐릭터나 여우 요괴의 이즈나란 이름이 많다. 츠쿠요, 달밤, 달의 노래. 오노에서 오는 크다. <laughs> 제일 크지. 백팔십. 미치루, 충만함, 가득참. 성신 치도리는 그 치도리가 맞음. 어, 천 마리의 새, 수많은 새가 지저귀는 소리.
쿠즈노와 일본 민담의 전설의 요괴 이름. 여우 요괴. 그래, 이거는 좀 유명한 이름. 렌게, 연꽃. 연꽃의 꽃말은 이거다. 깨끗한 마음, 순결, 청순. 키쿄. 키쿄도 꽃이었어? 뭐 다 꽃이네. 도라지꽃. 유카리, 지치라는 꽃. 일본 고대 역사 시절부터 인연, 고귀함을 뜻한다. 보라색과 자색을 고귀함으로 썼다. 일본 고대 왕실에서. 나구사, 위로, 위안이라는 뜻도 있는데 물망초의 옛말인 와스레 나구사에서 따온 걸로 보인다. 꽃말도 우정이네요. 꽃말도 우정이라 이쪽으로 따온 게 맞는 걸로 보인다. 아야메. 뭐야, 시발. 어허. <laughs> 나오기 전까지 까먹으면 돼. 그냥 슥 봤기 때문에 보다 보면 까먹을 수 있다.